파도가 계속 오니까 거기 나오지를 못하고 계속 넘어지면서 이렇게 내동댕이를 엄청 쳐졌거든요.
아, 네네네네. 오, 네네.
근데 이제 누가 이렇게 현지 사람이 이렇게 구해줬어요.
남편분은 <laughs>
남편은 뭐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남편은 그때 어딘가 가 있었나 봐요.
네. 거의 다 한 번씩은 경험이 있을 텐데 혹시 신지연 원장님도 허리가 아팠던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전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20대 때부터 좀 꾸준히 아팠던 것 같아요.
음.
아팠다가 안 아팠다가 뭐 이렇게 계속 며칠 아팠다가 약 먹고 좀 쉬면 괜찮아지고 그걸 계속.
음, 네. 20대면 되게 젊었을 텐데 그때부터.
네. 네.
네.
<laughs> 그때부터 체중이 좀 나가서. 근데 이렇게 기억에 크게 남게 아팠던 거는 한 두 번 정도 있거든요.
음,
그때 한 번은 2015년이었어요. 그때 제가 되게 큰 맘을 먹고 남편이랑 이제 해외여행 하와이에 놀러를 갔는데 그 해수욕장, 되게 현지인들 많이 가는 해수욕장이었거든요.
2015년도요. 네. 네네.
그 파도가 엄청 센 거예요.
네네. 음,
근데 잘못 이렇게 빠져서 나오려고 하다가 한 번 넘어졌는데 이게 파도가 계속 오니까 거기 나오지를 못하고 계속 넘어지면서 이렇게 내동댕이를 엄청 쳐졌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네. 오, 네네.
근데 이제 누가 이렇게 현지 사람이 이렇게 구해줬어요.
남편분은 <laughs>
남편은 뭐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남편은 그때 어딘가 가 있었나 봐요.
네.
그러더니 너 죽을 뻔했다.
오, 네.
약간 막 그랬었거든요.
큰일 날 뻔하셨네요, 근데 진짜.
근데 그때는 뭐 그냥 아, 살아나서 기쁘다 약간 이랬는데 아, 그날 저녁부터 허리가 엄청 아픈 거예요.
네네. 아이고, 음,
허리를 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찍은 사진을 보면 기본적으로 허리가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사진이 다 이 자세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냥 그래서 결국 돌아와서 그때 제가 경찰병원에 있을 때라 약간 그 같이 계시던 선생님이 뭐 약 주시고 아, MRI를 찍었어요.
음. 아, 예, 예. 네.
그랬더니 이제 5번 천추 1번 디스크 수핵 탈출증이 있더라고요.
아, MRI, 네네. 네네.
그래서 그냥 그때 이제 경막의 주사라고 하죠.
음,
신경 차단술을 받고 그냥 뭐 한 2, 3주 지나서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예.
그래서 또 그 이후로 그냥 잘 살다가 이제 2018년경에 또 한 3년 지났죠.
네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그때는 이제 출산을 하고 또 이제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필라테스를 끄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필라테스는 정말 좋은 운동이라고 다들 하시는데 아마 그때는 제가 이제 출산한 지 한 2, 3개월 됐을 때니까 몸이 많이 약해져 있는데 이제 무리하게 운동을 하다 보니 어느 날 갑자기 뻑하고 너무 아픈 거예요.
네네네네. 그쵸. 음, 음, 네. 아이고, 예.
그래서 그때는 뭐 또 병원 옮겼을 때라 또 친한 선생님이 뭐 주사도 놔주시고 했는데 다리에 힘이 막 다리가 엄청 저리고 이제 제가 운전을 한 15분 정도 해서 출퇴근을 하는데 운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네네네.
운전할 때도 기본 이러고 이러고 운전했어요.
네네. 아, 아파서.
진짜 아파서.
네네네네. 그쵸.
그래서 그때는 그래서 입원을 해서 그때 MRI 찍었더니 또 터졌죠.
음, 음, 음.
더 완전 나와 있어서 다리 엄지발가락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이고, 예. 아, 그럼 수술 얘기도 들어요.
그래서 수술 얘기가 나왔어요. 당시에 이제 거기 계시던 정형외과 선생님, 척추 전문 정형외과 선생님이 아, 며칠 좀 지켜보다가 이거 진짜 안 돌아오면 너 수술을 해야 된다.
아, 예, 예. 음, 네네네네. 그쵸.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뭐 이렇게 더 심해지진 않아서 그냥 신경성형술 하고 그러고 그래도 한 6개월 넘게 그냥 아프긴 아팠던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굉장히 오래 가셨네요.
네. 그 이후로도 그냥 계속 아파요. 허리가 뻣뻣하고 그냥 무리하면 아프고 뭐 설거지하면 아프고 <laughs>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구부린 자세 잘못하면 아프고 그거 계속 약간 반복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한 번 아프면 또 계속 그죠.
네, 계속 그래요. 뻣뻣하고.
네.
그래서 그 이후로 그래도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항상 이제 자세를 좀 바르게 하려고 하니까 요즘에는 큰 무리는 없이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우상우 선생님은 어떠세요?
음, 아, 뭐 저희들 중에 허리가 괜찮은 사람은 없죠. <laughs> 네.
네.
저도 전공의 시절 때 그때 아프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때 특히 통증 저희 돌 때 매일 시한복 입고 뭔가 계속 이렇게 뭐 구부려서 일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때까지는 허리 아프다는 걸 몰랐는데 그때 처음으로 당직실에서 이제 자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서 <laughs> 잠을 못 자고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아, 맞아요. 무겁잖아요. 네. 아, 그 침대도 문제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했던 것 같고 특히 이제 2016년도에 제가 이제 제일 사랑하는 <laughs> 저희 첫째 딸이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육아와 이제 떼놓을 수 없는 게 허리 통증이죠.
네. 아, 아기를 안았구나. 네. 아, 맞아요.
기본적으로 그때부터는 그냥 거의 항상 아팠던 것 같아요. 그냥 덜 아픈 날이 있고 더 아픈 날이 있는데 안 아팠던 날은 없고.
음, 맞아요.
<laughs> 네.
저는 저희 애들은 엄마는 이제 안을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알고 있어요.
음.
아니, 업지도 않고 저는 잘 앉지도 않고 차라리 목마를 태웠어요.
아, 네네네. 아이고, 아파서. 아, 목마도, 네.
왜냐면 그 목마를 <laughs> 태우면 허리는 이렇게 피고 배에 힘을 딱 주고 이게 하니까 목마를 계속 태워도 아, 물론 매우 안 좋아요.
네. 아, 허리는 펴고 있을 수 있으니까. 아이고. 네.
근데 어쨌든 앉지도 못하고 업지도 못하면 뭔가는 하긴 해야 되니까 이 위에 얹은 거죠.
네.
그랬더니 이제 목이 아프고 이제 팔이 <laughs> 저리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전에. 맞아요.